사이버보드 R3의 보강판을 교체해봤습니다. 사이버보드 build와 관련한 영상은 오른쪽 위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루미늄, PC, FR4 3개를 모두 준비했고 비교 영상을 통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는 에버글라이드 아쿠아킹 60g을 전부 닦아내고 다시 윤활한 스위치를 장착하였습니다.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정작 영상을 만들던 저는 소리로는 구분하기 어렵더라고요. 참고로 녹음된 사운드는 별도의 튜닝을 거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보강판이 별 의미가 없을까요? 아닙니다. 보강판의 종류에 따라서 손끝에서 느껴지는 진동, 울림, 무게감, 피치 등 많은 것이 달라지지만 영상과 사운드로 온전하게 그 느낌이 담겨지지 않았을 뿐입니다. 카메라 마이크와 녹음용 마이크 사운드를 합쳐서 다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들어보면 아주 약간은 보강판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은 보강판의 특징을 간단하게 살펴보고 제가 사용하는 스위치가 많지는 않지만 보강판에 어울렸던 스위치를 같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보강판은 알루미늄입니다. 가장 basic하면서 단단하고 깔끔한 사운드를 내줍니다. PC 보강판입니다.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라 상당히 유연합니다. 탄성이 있어서 같은 스위치일지라도 조금 더 가볍게 느껴지고 진동이나 피치도 훨씬 자극적이었습니다. FR4 보강판입니다. 디자인이 꽤 멋집니다. 알루미늄과 PC의 중간 정도라고 해야 될까요? PC 보강판만큼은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피치가 높아지고 스위치가 가볍게 체감됩니다. 하지만 진동은 별로 없는 편이어서 알루미늄만큼은 아니지만 단단한 느낌도 갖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녹음한 소리가 너무 정제된 소리처럼 들릴 수 있어서 카메라 마이크의 사운드도 중간중간 같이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알루미늄 plate와 잘 어울렸던 스위치는 Tangerine 스위치였습니다. Tangerine 스위치에 대해서는 접점부 소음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나 호불호가 있으나 개인적으로는 부드럽고 가볍게 울리는 Tangerine 스위치와 알루미늄 보강판의 단단함에서 오는 반발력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Tangerine 스위치는 꼭 윤활과 필름 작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PC 보강판과 잘 어울렸던 스위치는 바나나 스플릿 스위치입니다. 바나나 스플릿 스위치도 마찬가지로 윤활과 필름 작업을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바나나 스플릿 스위치는 알루미늄 보강판에 꽂았을 때는 조금 딱딱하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PC 보강판은 적당하게 반발력이 생겨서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PC 보강판에는 non-click 스위치가 잘 어울린다고 하는데 나중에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FR4 보강판에 잘 어울렸던 스위치는 아쿠아킹 스위치였습니다. 원래는 PC plate에 아쿠아킹 스위치를 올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RGB LED도 그렇게 밝지 않았고 타건감도 썩 마음에 들지 않더라고요. 아쿠아킹 스위치는 처음에 쓸 때는 괜찮은 것 같은데 쓰다 보면 찌거김이 생겨서 결국 전부 다시 닦아내고 다시 윤활하게 되었습니다. 알루미늄 보강판에서는 뭔가 스위치가 끈적하고 무겁게 느껴졌었는데 FR4 보강판에서는 꽤 가볍고 경쾌하게 느껴져서 잘 어울리더라고요.
제가 테스트한 제품은 사이버보드 R3였기 때문에 다른 구조와 다른 방식의 키보드에서는 또 다른 느낌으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저는 가볍고 경쾌하게 쳐지는 타건감과 깔끔하고 잡음이 없는 linear 스위치를 좋아하는 취향이라서 제가 좋아하는 기준으로 소개드린 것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차이점에 대한 부분 정도로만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